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면역항암제 반응률을 <clears throat> 높여주죠. 어, 지금 항암제 중에서 가장 현재로서, 현재만 딱 봤을 때 가장 이 높게 쳐주는, 가장 높게 쳐주는 그런 이 약물이 면역항암제, 면역항암제. 면역항암제인데 이 면역항암제만 가지고 진행을 하기에는 이 아무래도 이제 이 한계가 좀 있죠. 반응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면역 반응, <clears throat> 면역항암제 상당히 비싼 약물을 먹고 나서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나는 왜 사기당한 것 같지? 예, 전혀 나는 반응이 없어. 이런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예, 그만큼 반응률이 있으면은 꿈의 항암제가 되는 거고, 반응률이 없다 그러면 돈만 날리는 게 되죠. 이런 반응률을 최상위로, 컨디션을 최고로 끌어올려 주는 게 브이지에프알 저해제입니다. 이게 리보세라닙이죠. 표적항암제. 다시 주목을 받고 있죠. 얘의 성능을 아주 강력하게 높여준다 라는 부분 때문에 주목을 다시 받고 있습니다. 자, 리보세라닙의 힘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자, 주춤했던 신생혈관 저해제 처방 연구가 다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자, 활발해진 이유는 지금 HLB가 계속해서 밀고 가고 있죠. 정말 오랫동안 계속 밀어붙여서 지금 그러니까 이 단독으로 개발을 하게 되면은 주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주목받기가 사실 좀 쉽지가 않겠죠. 왜냐하면 지금 면역항암제라는 이런 엄청나게 효과 좋은 약물이 지금 시장을 거의 지배하고 있는 상황에 에이디씨 그리고 카티 뭐 이런 이제 차세대 항암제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브이지에프알 이 신생혈관 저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물 갔다, 요렇게 이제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연구가 되어서 결과가 나왔죠. 이천십구 년도면 항암제 분야에서는 그렇게 옛날 기술이 아닙니다. 그만큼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항암제는 이천십구 년도에 그게 과학자들이 밝혀낸 게 면역항암제의 효과를 최대한대로 끌어올려 주려면 표적항암제 같이 써라. 브이지에프알 저해제를 같이 쓰면 된다. 리보세라닙이 이 브이지에프알 저해제죠. 올해 백억 달러 돌파 예상이 되고 있고, 면역항암제 반응률을 높여주는 효과에 지금 주춤했다가 다시 면역, 면역항암제 반응을 높여주고 있는 이런 부분 때문에 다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해저의 렌비마가 이십억 달러 이상 매출이 일어났다, 이런 소식이 나오죠.
자, 국내에서는 HLB가 리보세라닙 개발 중이죠. 자, 개발 중입니다. 자, 이 개발 중인데 지금 간암 부분으로 캄렐리주맙과 같이 개발하고 있죠. 그리고 그 개발 삼상 결과가 너무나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미 개발이 끝났죠, 이건 사실. 끝났고 이제 평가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서류 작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가격 경쟁력도 엄청나고, 어, 거기다가, 어, 지금 아주 이 면역항암제 효과를, 어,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간암 부분에서 승인이 나게 되면은 효과가 상당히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티센트릭 아바스틴도 마찬가지 이 그런 이 조합이죠. 네, 이런 부분에서 지금 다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면역항암제 효과를 아주 확실하게 높여주는 그런 약물이 바로 브이지에프알 저, 아, 저해제다라는 게 증명이 되어버렸죠. 오에스가 이십이 점 일 개월로 사상 최고로 길게 사상, 어, 최장으로 나왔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 지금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면역항암제 등장 이후에 주춤했던 신생혈관 아, 저해제 처방과 연구가 다시 활발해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면역항암제 병용을 했을 때 치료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이다. 면역항암제 때문에 주춤했던 신생혈관 저해제가 면역항암제 때문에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병용이 대세죠. 병용이. 이 면역항암제 하나 가지고는 좀 어렵습니다. 이제는 살아남기 좀 쉽지 않은 시대가 지금 오고 있죠. 자, 이십육 일 제약바이오업계에 따르면 브이지에프알 저해제 세계 매출 규모는 이천십이 년도 삼십억 달러에서 이십이 년도 구십억 달러로 확대가 되었죠. 올해는 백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망되고 있죠. 예, 브이지에프알 저해제는 암에 의한 의해서 혈관이 새로 생기는 것을 방해를 해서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는 기전의 약이죠. 얘가 이제 암세포가 계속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위해서 이런 브이지에프알을 계속 이제 혈관에서 만들죠. 만드는데 그걸 이 리보세라닙이 들어서 자꾸 막아버리죠. 막아버리면서 암세포로 들어가는 그런 암세포로 이제 피가 공급이 돼서 영양분을 주는 그런 이 혈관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브이지에프알 저해를 한다, 억제를 한다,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암이 배가 고프니까 활발하게 활동을 좀 못하겠죠. 그런 면역항암제가 들어가서 이 암세포가 블라인드 처리를 하죠. 가가지고 이렇게 피디원, 피디엘원 뭐 해서 뿌려가지고 T세포들이, T세포들이 암세포를 공격해야 되는데 T세포를 이 암세포가 뭔가를 보내가지고 T세포에 달라붙어 버리죠. 피디원, 피디엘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달라붙게 해서 달라붙어 버리면 그게 이제 달라붙어서 암세포 어딘지 못 찾죠. 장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을 막아주는 게 면역항암제가 들어서 이 T세포가 이 암세포를 잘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얘가 쏘아주는, 얘가 쏴서 암이 쏘아주는 그런 부분하고 결합하기 전에 면역항암제가 T세포하고 결합을 하든 면역항암제가 암세포하고 결합을 하든 그게 이제 피디원, 피디엘원 이렇게 나눠요. 어쨌건 이제 그렇게 막아버리면 암세포 너 저기 있는 거 다 보이는데 내 안 올렸어 되는 거죠. 공격하는데 얘들은 그렇게 이제 공격해서 싸우는 게 면역항암제인데 암세포 힘이 세면은 T세포 밀리겠죠. 그러면 이제 적응증이 좀 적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면역항암제만 가지고 암을 퇴치하려고 할 때 조금 밀리는 거죠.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세포들이 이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밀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브이지에프알 같은 경우에는 암세포에게 먹이를 안 주는 상황이 되니까 암세포가 배가 고프겠죠. 배가 고프면 힘이 없겠죠. 힘이 없으면, 없으면 싸움에서 이게 어렵겠죠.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T세포를 또 힘이 없게 약하게 만드는 게 또 이런 신생혈관이다. 이런 연구개발, 연구까지 최근에 또 나왔죠. 그런 부분까지 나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좋죠. 그러니까 찰떡궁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찰떡궁합이다 보니까 이 면역항암제가 들어가서 암세포를 못 찾는 걸 막아주고, 그 T세포를 또 좀 괴롭혀서 힘이 없게끔 만들어주게 괴롭히는 게 이 신생혈관인데, 그 부분 막아주고 암세포 쪽으로 들어가는 그 영양분을 막아주고 이중으로 이제 얘가 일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면역항암제가 T세포들아 암세포에게 홀리지 마. 내가 먼저 결합해가지고 찾을 수 있게 해줄게. 요렇게 되니까 이중으로 이제 되는 거죠. 얘는 배도 고프고 또 암세포가 또 힘이 없게 배고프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 혈관을 얘가 막아주기 때문에 T세포는 팔팔하죠. 팔팔하게 다다다다다 움직이는 거죠. 암세포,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야 이, 이 혈관아 빨리 신생혈관아 빨리 T세포 빨리 저거 괴롭혀가지고 암세포 좀, 아, T세포 좀 피곤하게 좀 해라. 나 배고파 죽겠는데 쟤들이 힘이 넘치면 나 싸우면 안 돼. 나 지게 돼 있어. 이렇게 이제 아군 요청인데 얘가 들어가지고 어디서 까보고 있어. 너는 이제 밥 안 줘. 막아버리고 또 신생혈관 요 부분이 암세포 T세포 이 우리 면역 군사들이 약해지게 만드는 부분을 방해를 해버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그게 숫자로 나오는 거죠. 사상 최대 수치가 나왔죠. 이십이 점 일 개월 꿈의 수치가 나와버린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확실해지고 있죠. 리보세라닙과 캄렐주맙으로 다시 한번 또 확실해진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다시 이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이 브이지에프알 저해제가 다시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사양되는 그런 이 항암제라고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봅니다. 브이지에프알 표적 항암제, 그 다음 면역 항암제 넘어갔다가 그 다음 이제 넘어가고 있는 게 면역 플러스 표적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표적이 있다가 면역을 넘어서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면역 플러스 표적으로 넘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 다시 한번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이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역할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근데 주가만 보자면 하방일 겁니다. 저 부분은 결국은 이제 그래서 이번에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했을 때 이 데이터 가지고 승인이 안 되는 게 더 이상하다고 제가 계속 주장하고 있죠. 데이터 워낙에 좋으니까. 그리고 모든 이 간암 분야의 석학들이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죠. 왜 그렇겠습니까? 데이터가 사상 최장 오에스에다가 흠잡을 게 없는 이런 데이터에다가 모든 p-value 다 아, 좋았죠. 이런 상황이니까 당연히 기대되는 거죠. 근데 단기적으로는 뭐 관리종목, 상폐 이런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이 엘도속이 나오죠. 우리나라 공매도들의 힘이 너무나 센 게 문제입니다. 얘를 좀 쭉 내렸다가 다시 이제 간암 승인 신청한다 하면은 신청한다고 아이고 안 되겠다 이제 올라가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HLB 성공에 대해서는 크게 의심할 여지 없다. 데이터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단기적으로는 엘토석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너무 강력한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좀 우려스럽다. 그래서 이제 일부 매도를 해놓으면 내려가면 이제 뭐 주의수 좀 더 늘리면 되지 하면 되는 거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다. 기분 좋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장기적으로 이제 절대로 난 사업하려고 안 해 라고 하면은 그냥 가시면 됩니다.
이 데이터, 이 데이터만 보고 그냥 가면 결국 이렇게 쭉 내렸다가 가다가 쭉 올라가겠죠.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